이런 부분들은 원래 좀 서양인들이 좀 더 이제 동물적인 본성에 가까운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수많은 이제 전쟁이나 학살로 인해 뭉쳐진 이제 기운들이 이런 엽기적이고 처참한 일들을 많이 발생하도록 만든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조주빈은 텔레그램에서 이제 돈까지 받으며 지독한 악행을 일삼았으니 그 대가는 이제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겠죠. 분명 사회에 큰 혼란을 야기시켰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삶, 삶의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사회가 보여주는 모습들은 왜 내 앞에 보이는가 하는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어, 삶이 온 국민들에게 묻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삶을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먼저 사회 모습을 바르게 보도록 하는 노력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휘성에 이제 프로포폴 내사가 들어갔다는 기사를 또 보게 됩니다. 어, 이것도 중독이죠. 앞에 중독 영상 올렸는데 엄청 고생해서 올렸는데 별로 보는 사람이 없네요. 어, 중독은 이제 앞 영상에서 많이 말했고, 이 사건에서 제가 느끼는 것은 이제는 숨길 수 없는 시대이다. 이것입니다. 몇 번을 이제 세상에 이런 문제점이 드러났지만 또 덮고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숨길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 한 번 덮고 두 번 덮고 옛날에는 뭐 수십 번을 덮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때가 되면 다 드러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시대가 변한 것이죠. 과거의 행동이 이제 몰라서 였을지라 하더라도 내가 행한 가오는 다시 내 앞으로 이제 되돌아오는 시대입니다. 자신의 과거를 아무리 감추려 해도 이제 드러나는 시대가 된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또 전 아나운서 박지윤 가족 여행 논란도 또 눈에 들어옵니다. 어, 코로나 시국에 이제 거리두기 운동을 하고 있는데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가족이 여행 갔다고 인스타에 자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이 시국에 여행을 가면 이제 몰래 가지 또 동네방네 떠들어야 할까요? 어, 아나운서면 이제 많은 훈련이 되어 있을 것인데, 어, 이렇게 또 사서 욕을 들어먹고 있죠. 역시 저 에스엔에스 중독입니다. 어, 남들에게 뽐내고 싶고 뭐 관심 받, 관심 받고 싶고 자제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또 앞서 이제 에스엔에스 중독 영상을 올린 게 있어서 또, 어, 외부에서 에너지를 계속 갈구, 갈구하고 이제 이런 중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 앞에 올린 영상이 생각이 나서 또 한번 이야기해보게 되, 되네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사기꾼 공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제 중고나라 사기 방송을 봤는데, 아, 저도 한번 당할 뻔한 얘기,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당시에 스마트폰을 바꾸려는데 이제 제가 딱 살려, 구입하려는 이제 새 제품을 삼십만 원에 판, 판매한다는 글을 봤는데 이제 혹하게 되더군요. 딱 구매에 맞는 가격이었습니다. 심지어 뭐 강원도에 폰 매장도 있고, 근데 강원도에 왜 폰 매장이 있지 이런 생각도 들더군요. 그래갖고 카톡으로 연락을 하니 뭐 당장 내일 보내줄 수 있다고 그렇게 말, 말했습니다. 아, 근데 좀 뭐가 좀 이상, 이상, 이상하더군요. 아, 옛날에는 폰을 대량으로 좀 뒤로 빼돌려서 팔 수 있었나 싶어도 지금은 이제 새 폰을 삼십만 원에 그것도 육 개월 할부 가격보다 딱 조금 싼 가격으로 판다? 뭔가 좀 꺼림칙해서 그냥 이제 통신사에서 할부로 그냥 구입을 했는데 이게 그 유명한 중고나라 사기였습니다. 일반인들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겪어보니까. 그 방송 보니까 다시 가도 또 당할 것 같다는 말도 그런 말이 있었죠. 아, 너무 치밀하게 설계를 해놔서 이제 혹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수백억대로 이제 사기를 치는 이제 지능 범죄 조직이었던 거죠. 굉장히 치밀하게 이제 와, 굉장히 디테일하게 딱 빠, 빠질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놨더군요. 어, 이런 범죄는 이제 사이버상에서 점조직으로 이제 동남아 같은 데서 활동을 해서 이제 잡을 수도 없다네요. 참. 뭐 이런 신종 사기들이 요즘 많죠. 뭐 예전에 뭐 삼자 사기에서 좀 참 고도로 지능화되는 사기, <laughs> 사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한때 부동산 중개인이 낀 전세 사기도 한참 시끄러웠죠. 어, 부동산 중개인과 계약을 했는데 사기를 당하나? 사실 이제 부동산 중개인은 말 그대로 중개인일 뿐이고 이제 직업에 대한 양심을 버리면 큰 돈을 만질 수 있으니 많은 청년들과 가정에 큰 피해를 입혔죠. 어, 임대업자와 이제 부동산 중개인이 짜고 이제 이렇게 쳐버리면 이제 세입자는 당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니까요. 이 구조를 이제, 이 구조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없죠. 예, 법의 개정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기꾼도 이제 클래스가 있어서 상대에 맞추어서 맞춤형으로 사기꾼이 옵니다. 이제 뭐 힘이 있다 하면 이제 그 덩치에 맞게 더 진화된 사기꾼이 오는 것이죠. 뭐 몇 천만 원에서 뭐 몇억, 수십억, 그리고 이제 요즘 보니까 뭐 몇 조까지 사기 클래스는 엄청나더군요. 와, 몇 조는 정말 클래스가 다르네요.
사기를 왜 당하는가? 왜 사기꾼이 오는가? 뭐 이 부분까지는 이, 이번에 뭐 깊게 들어가기는 어렵고 사실 좀 아직 실력도 부족하고, 어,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사기치는 모습들을 보고, 어, 그런 모습, 그런 것에 맞춰서 저도 한번 속아봐서 이제 사기에 대해서 이제 말을 좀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뭐 지금까지 큰 사기는 뭐 당해본 적이 없긴 하고요. 뭐 사기하면 사실 뭐 중고나라 이제 벽돌 사기 같은 거 이런 게 유명하죠. 어, 유튜브 시작하면서 유튜브 구독자 늘리기 이런 영상들을 보다 보니 이전에 몇 번 말한 이제 리섭 채널에서 보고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저런 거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이게 지금 보니 그냥 말장난이었습니다. 모르니 혹하게 되는 거죠. 뭐 아는 게 없으면 어쩔 수가 없, 없더군요, 진짜. 제가 유튜브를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 하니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없, 없었던 거죠. 거기에 이제 그 다음에 뭐 디지털 노마드 이야기까지 하는데 뭐 블로그에 글 하나 복사해서 올리고 뭐 오만 원 받는다 이런 영상에서 아, 저건 선을 넘는 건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는 잘 몰라도 이제 블로그는 제가 그렇게 모르는 편은 아니거든요. 어, 그 이번에 이렇게 좀 뭐 유튜브 공부를 해보면서 이제 처음에는 뭐 유튜브 시스템을 모르니까 아, 혹, 혹할 수밖에 없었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또 중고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욕심을 정확하게 건드립니다. 그러니까 걸릴 수밖에 없구나. 그 다음에 뭐 부동산이니 펀드니 해서 뭐 또 시스템을 잘 모르니까 또 걸려들겠죠. 그러니까 무지, 욕심, 그리고 이제 사기꾼의 치밀한 설계, 이렇게 세 개가 맞아떨어지면 이제 뭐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절박함까지 들어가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제 아는 형이 이제 무슨 앱으로 신용대출을 싸게 해준다 해서 앱을 깔려다가 뭔가 이상해서 이제 멈췄는데 알고 보니 이게 피싱 앱이었다고 하더군요. 이 형이 똑똑한 형인데 왜 걸릴 뻔했을까? 경제가 이제 너무 어려워져서 이제 절박하니 판단력이 흐려지고 당장 눈앞의 유혹을 이제 믿고 싶었던 것이죠. 어, 사기꾼이 뭐 못된 놈이지. 예, 맞습니다. 사기꾼은 못된 놈인데 왜 그 못된 놈과 엮이게 될까? 왜 사기꾼이 찾아올까? 왜 사기꾼이 평생 번 돈을 그냥 다 가져가 버릴까? 한번 뭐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적법 강의 사기로 검색하면 이제 엄청 많은 강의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줄 뭐 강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적법 강의에. 어, 들어보시면 이제 또 새로운 시선을 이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항상 삶을 좀 일정 방향으로 바라보다가 이제 이 시야를 좀 넓힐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